D J I Mini three Pro. D J I Mini three Pro.
안녕하세요. 갈프입니다. 오늘은 미니쓰리로 패러글라이더를 항공 촬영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항공 촬영 영상을 공개하기 전에 지상 촬영 영상부터 소개합니다. 항공 촬영 영상입니다. 오늘은 조금만 보시죠.
Take off.
패러글라이더가 바로 이륙합니다. 프로펠러 엔진의 힘이 엄청나네요. 포케이 고화질의 멋진 영상 감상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두 대의 패러글라이더가 창공을 멋지게 나네요. 저 뒤로 두 번째 패러글라이더가 보입니다. 두 번째는 갈프의 머리 위로 지나갑니다. 노을과 두 대의 패러글라이더가 멋진 풍경을 연출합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현재 시간은 저녁 일곱 시쯤입니다. 한 대가 멋지게 지그재그로 비행을 합니다. 다른 한 대는 어떻게 날까요? 저공 비행을 합니다.
한 대가 착륙을 시도합니다. 잘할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Landing.
멋지게 착륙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 again.